아름다운 가을날 멋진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자, 원래 일요일은 제가 유튜브를 방송을 하지 않고 그냥 좀 쉬는 날로 정했었는데, 자, 오늘은 특별히 좀 괜찮은 품종들로 여러분들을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좋은 품종들이 있으니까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전화 문자 주시면 월요일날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요, 예명대대로라고 붙어있는 멋진 황복륜입니다. 자, 2번은요, 송정입니다. 왕눈이 붙어있는 이런 멋진 송정이고요. 자, 3번은 금계산반인데요. 아주 고급진 금계산반입니다. 내년에는 확실하게 황금색 전면 산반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4번은 아주 엽성이 좋은 이런 산반입니다. 진짜 거의 뭐 단엽에 가까운 그런 키는 크지만 멋진 산반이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은 우리나라 최고의 그 사피 중 하나죠. 청옥산입니다. 아주 멋진 청옥산 세촉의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네요. 자, 다음에 6번은 자질이 상당히 좋은 그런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이 7번이요. 이게 제가 엄청 고민을 했습니다. 이게 과연 제가 이걸 판매에 내놔놓고 잠이 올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주 엽성이 좋은 그런 호고요. 신화에도 무늬가 이렇게 거의 이제 요거는 중투로 거의 다가가고 있는 듯하고 다시 요거는 호로 나오고 그런 두 촉의 신화가 이렇게 오르고 있죠. 자, 마지막 8번은요, 정일품 전진인데요. 엄청 입장수가요 8장이나 되는 우리나라 최고 세력의 정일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모두 이렇게 8가지 품종을 일요 특집으로 한번 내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예명 대대로라고 하는 선천성 극황복륜이 되겠습니다.
아주 두꺼운 엽성에요. 극황색 복륜 무늬가 기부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복륜의 형태를 지니고 있는 그런 복륜, 황복륜, 극황 황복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놈은 변화가 심해서 이렇게 복륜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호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금계산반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심지어는 중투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중투로 되어 있는 것은 억 단위를 호가하는 어떤 그런 가치를 지니는 멋진 그런 놈인데, 요거는 이제 완벽한 복륜이죠. 요렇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걸 이제 판매 내게 됐습니다만은 이것이 시중 가격은 아닙니다. 엄청나게 시중 가격은 비쌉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요 이벤트로 이걸 얹어 내니까, 자, 요 놈은 요렇게 완벽한 복륜이죠. 기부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복륜이 잘 들어 있고요. 선천성으로 진녹에 두꺼운 엽성에 아주 갖출 건 다 갖추었고요. 자, 본 상품은요, 신화가 이렇게 굵게 하나 붙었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수준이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거는 예전에 카트하면서 저렇게 소독해 놓은 것이 도포된 것이 저렇게 이제 하얗게 보이는 겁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멋진 대대로입니다. 참 좋습니다. 제가 언제 봐도 이거 보는 재미로 이제 이렇게 복륜으로 되어 있는 대대로는 이제 저도 요게 마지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있는 것은 그냥 이제 호가 좀 있는 그런 어떤 품종만 남겨놓은 상태인데요. 자, 역시 많이 아깝습니다. 자, 어쨌거나 요놈은요, 길이가 17cm고요. 폭이 0.9, 9mm까지 나오는 그런 입장 내장이고요. 자, 23년식이고요. 24년 촉은 제가 분리를 해서 아주 고가에 판매를 했고요. 23년 촉에서 다시 이렇게 신화가 붙었습니다. 자, 요런 상태죠. 자, 이 뭐 곧 봄에 이놈이 다 크면서 신화를 하나 더 나오겠죠. 자, 그런 대대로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 17에 폭 9 이렇게 되는 이 극황 황복륜 대대로 가격은 58만원입니다. 가격은 58만원입니다.
2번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중투죠. 자, 송정이 되겠습니다. 송정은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극황색의 무늬색에 짙은 녹가시 일품인 그런 우리나라의 대표 품종 중 하나고, 전국대회 대상도 몇 번이나 수상을 했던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아울러서 원래 보면은 중국으로 아주 고가에 수출이 되는 기염을 토하기도 한 장본인이 바로 이 송정이지요. 자, 그런 송정인데 언제나 대상 후보죠. 자, 그런 송정인데, 자, 요 본상품은요, 중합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압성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래서 녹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중투를 한 촉 떼면 세력이 많이 죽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유가 이제 녹이 적기 때문인데요. 자, 요놈은 중합으로 녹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아주 강한 새끼를 이렇게 하나 붙였습니다. 요놈은 이제 중투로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자, 녹가시 완벽한 중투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뿌리는 뭐 거의 에이스급입니다. 초에이스급이고요. 한 촉이라서 그렇지, 자, 정말로 멋진 그런 송정이고요. 자, 세 촉에서도 벌써 뿌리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자라고 있고, 다만 요게 이 끝에 이렇게 반점이 한 군데 꼭 찍혀 있네요. 자, 요거 감안하시고요. 자, 요게는 이제 이 끝이 살짝 이렇게 탔다고 그럴까요? 이제 그런 상태로 되어 있는 그런 송정이 되겠습니다. 자, 잎장 내장이고요. 신화 굵고요. 뿌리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멋진 송정입니다. 자, 요런 것을 사서 키우셔야 빨리 세력도 받을 수가 있고, 작품도 빨리 갈 수 있고 번식도 용이해지는 그런, 아마 요놈도 아마 내년에는 이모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송정이고요. 자, 길이가 14cm고요. 폭이 9mm 정도 되는 그런 송정입니다. 자, 잎장은 4장 반이죠. 자, 그렇게 되어 있는 송정, 가격은 18만원입니다. 자, 가격은 18만원입니다. 3번은 아주 예쁜 금계 산반입니다. 자, 엽성은요, 배불뛰기 엽성이고 그렇게 길지 않는 잎에 단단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금계 산반입니다. 자, 요렇게 이제 복륜 형태에서 이제 세력이 떨어지면 요렇게 복륜 형태로 가죠. 자, 복륜 형태의 모촉에서 이제 거의 금계에 가까워지는 그런 모습이죠. 더더군다나 무늬가 앞쪽으로 있어서 다음에는 아주 황금색 그 금계 산반의 진수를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상태의 금계입니다.
자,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요. 잎도 짤막한 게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엽성도 아주 좋고요. 자, 요런 엽성입니다. 자, 멀리서 보면 이렇고요. 뿌리는 뭐 거의 완벽하죠. 뿌리 역시 둘러 여섯 가닥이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요 전진촉이 이제 점차 햇빛을 받으면서 아주 아름다운 색깔이 되면서 벌브도 굵어지고 내년에 멋지게 촉을 쏘아 올릴 것입니다. 자, 그런 멋진 금계산반입니다. 정말 정말 예쁘고 정말 정말 아끼는 그런 종자입니다. 자, 좋죠? 자, 저는 엄청 고가에 구입을 했었습니다. 이걸. 자, 그런 금계산반 두 촉이고요. 자, 요 신화 기준으로 제가 재봤습니다. 길이는 9cm 정도 되고요. 폭이 7mm 정도 되고 무늬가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있는 거. 자, 금계산반은 이런 것을 키우셔야 올바른 금계산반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금계산반 가격은 32만원입니다. 요 금계산반의 가격 32만원입니다. 4번은 정말 대작이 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멋진 산반입니다. 자, 엽성도 아주 좋고요. 세력도 좋고 잎 두께도 거의 단엽에 가까울 정도로 두껍습니다. 자, 그런 엽성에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먹어 있죠. 이렇게 몇 촉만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웅장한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아주 단단합니다. 자, 요런 모습의 산반입니다. 자, 뿌리도 괜찮죠? 자, 요런 상태의 그 산반인데요. 요 뭐 몇 촉만 더 받아 놓으면 굉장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산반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잎장수는 둘, 여섯, 여덟 장이나 되고요. 아주 좋죠? 키는 20cm 정도 되고 폭은 1cm가 넘습니다. 자, 그런 멋진 엽성을 지닌 멋진 산반이죠. 조금 내년부터 이제 촉을 올리시면서 빛을 조금씩 주게 되면 아주 아름다운 산반 무늬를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산반이고요. 뿌리는 뭐 아주 괜찮죠? 뿌리 아주 가닥수 많고요. 아주 괜찮은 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아주 웅장한 모습의 그런 남성미 넘치는 그런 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 20에 폭 1cm가 넘는 잎장 8장짜리 이 산반 한 촉의 가격은 7만원이 되겠습니다. 7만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5번입니다. 청옥산인데요. 자, 청옥산은 뭐 누가 뭐래도 우리나라 최고의 사피 중 하나죠. 자, 곤룡포, 미리내, 구룡 등과 더불어서 우리나라에서 전시회 가면 이 청옥산이 활개를 치는 그런 좋은 멋진 품종입니다. 자, 이 청왕 본 상품의 청옥산은요, 무늬가 너무너무 화려해요. 정말 녹점도 아름답게 찍혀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멋진 이런 무늬가 아주 좋은 그런 청옥산 중에 청옥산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새촉이고요. 신화가 이미 하나 굵게 터져 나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눈이 있고요. 눈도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청옥산은 신화를 많이 받으면 많이 받을수록 더욱 작품성이 좋아지고 화려한 무늬를 감상할 수 있겠죠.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자, 요렇습니다. 정말 예쁜 청옥산입니다. 자, 청옥산도 이것처럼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것도 잘 보기 힘든 것 같아요. 자, 이런 무늬 안 보시죠? 녹점이 정말 잘 찍혀 있죠. 굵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밝은 바탕색에 무늬, 이 녹점들이 잘 흩어져 있는, 자, 청옥산 중에 청옥산입니다. 자, 그래서 길이는요 17cm가 되고요. 폭은 6mm 정도가 되는 이 청옥산 세촉의 신화 하나, 요놈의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자, 요놈의 가격 30만원입니다. 6번은 중투가 되겠습니다. 중투가 되겠는데요. 아주 작은 촉에서요. 아주 작은 요런 촉에서 아주 큰 신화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신화를 이렇게 올렸고요. 다시 또 신화를 이렇게 물고 있고, 뿌리는 뭐 괜찮습니다. 요런 상태의 중투호인데요. 자, 요놈은 특징적으로 상당한 후육이면서 아주 짙은 녹갓이 그 일품입니다. 자, 무늬색은 미황색이 되겠지만 이렇게 짙은 녹에 의해서 대비가 너무나 잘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아주 멋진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이 좀 더 발전을 해서 완벽한 중투로 가면서 빛 관리만 잘 되어진다면 아주 우수한 그런 중투호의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세력 잘 받았죠? 이 정도면 잘 받아서 이렇게 상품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 11cm 정도 되고요. 폭이 6mm 정도 되는데 그렇게 키가 큰 품종은 아닙니다. 이 잎장이 둘러이 6장인데도 키가 이렇게 11cm 밖에 안 돼요. 11에 6 이렇게 되는 중투고요. 신화 하나 멋지게 달려있는 이 중투의 가격은 9만원입니다. 9만원입니다.
7번은 입변호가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멋진 엽성입니다. 보이십니까? 자, 이런 아주 아주 멋진 엽성이죠. 엄청 두께도 엄청나고요. 거기에 무늬가 이렇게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백월 쪽으로 완전히 탔고요. 자, 요놈은 가장자리로 무늬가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개의 촉을 올렸는데요. 아무래도 요쪽이 백월 쪽으로 무늬를 타다 보니까 거의 중투에 가깝게 지금 나오고 있죠. 보이십니까? 무늬 모양. 자, 요렇게 돼 있고, 요거는 자, 호 쪽에서 붙다 보니까 역시 호가 요렇게 생겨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요. 엽성도 엽성 일연이와 무늬도 정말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놈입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뿌리 끝이 약간 탄화된 부분도 있고 하지만 또 생장점이 살아있는 부분들도 있고 해서 관행적인 방제만 해주어도 배양에는 큰 지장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진짜 좋습니다. 놓치기 아까운 그런 품종이죠. 거의 뭐 단엽에 가까운 환엽입니다. 자, 거기에 이렇게 무늬가 잘 들었고요. 자, 신화에서는 이미 중투의 기질을 보이기 시작했죠. 이렇게. 자, 요놈은요, 모촉을 재봤습니다. 길이가 9cm 정도 되고요. 폭이 11mm, 즉 1.1cm가 넘습니다. 자, 그런 폭을 멋지게 갖고 있는, 아주 발전성 가능성이 많고, 만약 이게 중투로만 터져주면 정말로 우리나라가 좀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난계가 시끄러울 정도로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그래서 9cm에 11mm 나오는 이 한 축에 신화 둘 달린 입변호 중투가 터지기를 기원하면서 가격은 36만원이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36만원입니다. 마지막 8번입니다. 자, 마지막 8번은 멋진 호피반 정일품인데, 정일품 중에서도 최상작입니다. 자, 정일품 최상작입니다. 자, 입장이 무려 둘, 넷, 여섯, 여덟 장 하고도 남습니다. 이 다 합하면 10장 정도 됩니다. 자, 그렇게 되는 멋진 세력의 정일품이고요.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있죠. 자, 발색 작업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무늬의 흔적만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내년부터 빛을 많이 주면서 관리를 하게 되면 정말 극강의 멋진 호피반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런 정일품의 모습이고요. 벌브는 엄청 크고요. 여기에 눈들이 이제 이렇게 달려 있는데, 제 생각에는 뭐 요런 눈들은, 가장 큰 요런 눈들은 좀 제거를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더더군다나 녹이 많기 때문에 여러 촉을 치더라도 이 상작이니까 잘 키워낼 것입니다. 자, 이렇게 뿌리 좋고요.
뭐 뿌리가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가닥수가 뭐 제법 되니까 키울 만은 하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정일품의 모습입니다. 자, 요 정일품은요, 길이는 23cm에 폭이 이런 거는 12mm, 1.2cm가 넘습니다. 그리고 무늬 아주 잘 들어있죠, 이렇게. 자, 요런 정일품, 요 정일품의 가격은 7만원입니다. 7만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laughs> 일요 특집으로 모두 8품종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상당히 종자가 괜찮은 것들로 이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시고 조금 가격이 있더라도 이런 품종들을 키워보시면 나름대로 투자 가치도 있고요. 또 취미생활 하면서 아주 좋은 발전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멋진 품종들입니다. 자, 이런 품종들 한번 키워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네요. 하여튼 뭐 일요일 잘 보내도록 하시고요. 자, 뭐 단풍놀이는 이제 그 끝판을 향해 다가가고 있겠죠. 자, 상당히 날씨도 춥습니다. 따뜻하게 옷 입으시고 언제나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멋진 휴일 되시고요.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